이번 영상은 What I Do 영역 다음에 있는 배경 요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경 요소를 우리가 최종 프로젝트에 완성된 데모 페이지를 보시면 스크롤을 했을 때 이렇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질적인 느낌을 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작성해야 되는 코드의 양은 많진 않지만 적은 코드만으로도 하나의 웹페이지에서 적절한 꾸밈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background.html이라고 이렇게 만들고 우리가 What I Do 영역에서 사용했던 이 기본 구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body 태그 내용은 지우고요. 이 영역 같은 경우는 Font Awesome이 필요 없으니까 Font Awesome도 지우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도 background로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SS도 background.css로 변경을 하도록 할 거고요. 자, 이 영역에서 필요한 건 오로지 하나의 태그만 필요해요. 바로 클래스를 bg로 가지고 있는 div 태그, 이것만 필요합니다. 왜 여기는 섹션 태그로 안 하냐면 섹션 태그는 그 사용 범위상 섹션 태그 안에 h2부터 h6까지의 태그가 한 개 이상은 사용되도록 권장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배경 요소 같은 경우는 이 어떠한 태그 안에 텍스트를 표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h2에서 h6까지의 태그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섹션 태그보다는 div 태그로 이렇게 영역을 지정하여서 작성하려고 하는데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적 주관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뭐 난 섹션으로 해야겠다 라고 하시면 섹션으로 하셔도 뭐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은 드는데 우선 저는 div 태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ackground.css를 만들어서 이제 스타일을 지정할 건데요. 일단 배경 이미지를 넣어야겠죠? 백그라운드 속성의 URL로 우리가 넣어야 되는 이미지 파일의 경로는 background.jpg라고 있어요. 근데 현재 background.css가 css 폴더에 있고 images 폴더는 css 폴더 바깥에 있는 images 폴더에 있으니까 이 정도로 경로를 수정을 해줘야겠네요. 그리고 중심축은 센터로 맞추고 background size는 커버로 처리합니다. 자, 그리고 background attachment를 사용해서 이 백그라운드가 고정될 수 있도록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이 배경 영역의 높이까지 지정해주면 끝입니다. 코드를 저장하고 확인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background라고 이렇게 쳤을 때 이렇게 해당 영역이 만들어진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별도로 스크롤이 되지 않으니까 이제 완성된 최종 프로젝트처럼 이렇게 스크롤 했을 때 효과는 볼 수 없지만 나중에 우리가 이제 하나로 합쳤을 때 보여지게 될 테니까요. 일단 이 부분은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